오늘은 사과, 헬라어 명사, 오변화 명사, 격어미의 역할, 말의 순서, 가변적인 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성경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칠 절이요. 솔로몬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르호보암, 르호보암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아비야, 아비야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아사프, 아사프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요사팟, 요사팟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요람, 요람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오지안, 오지아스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요아탐, 요아탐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아카즈, 아카즈 데 ἐγέννησεν τὸν 하제키안. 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로 이어지는 이 예수님의 계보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아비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마 히브리어를 모르는 헬라인들은 이 단어를 아비아 이렇게 읽었을 거예요. 근데 원래 히브리어 음가는 어떻게 되느냐? 자, 히브리어로는 아비야가 돼요. 여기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아비야, 아비야, 예, 이 아비야를 이렇게 아비야로 음역을 한 것이죠. 어, 헬라인들과 달리 만일 히브리인들이 이 부분을 읽었다면 아비아로 읽지 않고 아마 아비야로 읽었겠죠. 다음 아사프를 보도록 할게요. 예, 아사프. 예, 알렉산드리아 계열 사본으로는 아사프로 되어 있고 비잔틴 계열 사본에서는 아사라고 되어 있는데, 예, 히브리어로는 아사가 돼요. 아사. 다음 요사팟 같은 경우는요, 히브리어로 요샤팟이에요. 요샤팟. 이 요샤팟을 랍비들이 헬라어로 음역할 때 이렇게 요샤팟 이렇게 음역을 한 것이죠. 요샤팟. 그 다음에 요람을 보도록 할게요. 이 요람은 히브리어로 요호람이 돼요. 요호람, 요호람. 예, 천천히 읽어보면 여호람인데 빠르게 읽게 되면은 거의 요람처럼 발음이 되죠. 그렇죠? 요람, 요람, 요람. 예, 요람. 그래서 요람으로 이렇게 음역을 한 거예요. 오지안, 야, 오지안이 누구일까? 여러분, 우시아 알죠? 예, 우시아 왕. 예, 히브리어로도 우시아예요. 좀 더 정확하게 읽어보면 우지아가 돼요. 우지아. 이 우지아를 우지아로 이렇게 음역을 한 거고요. 요아탐 같은 경우는 히브리어로 요탐이 돼요. 요탐. 이 요탐을 이렇게 요아탐으로 음역을 한 것이고요. 아카즈는 히브리어로는 아하즈가 돼요. 아하즈. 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요 중간에 있는 요 자음, 이 자음을 하치라고 하는데 흐보다는 좀 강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아하즈가 아니라 아카즈예요. 아카즈. 예, 아카즈를 크로 음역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아카즈, 아카즈 이렇게 음역을 한 것이죠. 자, 헤제키야는 누구냐? 헤제키야는 여러분이 잘 아는 히스기야예요. 히스기야. 자, 히브리어는 히스기야. 예, 이 히스기야를 헤제키야, 헤제키야로 음역을 한 것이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헤제키야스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Μανασσῆ, Μανασσῆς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μώς, Ἀμώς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σίαν, Ἰωσίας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εκονίαν καὶ τοὺς ἀδελφοὺς αὐτοῦ ἐπὶ ταῖς μετοικησίας Βαβυλῶνος. 자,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예, 므낫세요. 자, 히브리어로는 마나쉐가 돼요. 마나쉐, 마나쉐. 이 마나쉐를 이렇게 헬라어로 마나세 음역을 한 것이죠. 마나세. 자, 그 다음에 아모스 같은 경우는요, 히브리어로는 아몬이 돼요. 아몬. 이 아몬을 이렇게 아모스로 음역을 한 것인데, 알렉산드리아 계열 사본에는 예, 아모스로 되어 있고요. 비잔틴 계열 사본에는 아몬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시야를 볼게요. 이 요시야는 히브리어로는 요시야후가 돼요. 요시야후, 요시야후. 이 요시야후를 이렇게 요시야로 음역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예코니아 같은 경우는요, 히브리어로 요코냐예요. 요코냐, 요코냐. 이 요코냐를 예코니아로 이렇게 음역을 한 것이죠. 자, 마태복음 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이었어요. 예, 다음으로는 오늘 우리가 공부할 사과의 단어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동사예요. 제가 한번 쭉 읽어볼게요. καταγγέλλω, καταγγέλλω, κατήγγειλα, κατήγγελκα, κατήγγελλμαι, κατήγγελλειν. 자, 선언하다, 선포하다, 전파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 복음을 선언한다든가 복음을 선포한다든가 할 때 이 단어도 많이 쓰이고, 또 아울러 이 아래에 있는 이 κηρύσσω라는 단어도 많이 쓰이니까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지난 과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καταγγέλλω에서 두 번째 람브다는 예, 현재 시제 접미사죠. 그렇죠? 당연히 다른 시제에서는 두 번째 람다는 다 생략이 돼요. 그렇죠? 예, 미래 시제에서도 이 두 번째 람다가 생략이 되고요. 당연한 거죠. 두 번째 람다가 삭제되는 이유는 예, 현재 시제 접미사는 현재 시제에서만 사용되는 거니까. 자, 다른 시제에서도 다 람다는 하나뿐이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κηρύσσω, κηρύξω, ἐκήρυξα, κεκήρυκα, κεκήρυγμαι, ἐκηρύχθην. 자, 선포하다, 퍼뜨리다, 선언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볼게요. ταράσσω, ταράξω, ἐτάραξα, τετάραγμαι, ἐταράχθην. 기본 개념은 휘젓다예요. 예, 여기서 여러 가지 파생 의미가 나오는 거죠. 동요시키다, 혼란케 하다, 괴롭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으로는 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이 바로 명사인데요. 자, 명사는 어떻게 표기가 되어 있느냐? 표기 순서는 주격, 그 다음에 소유격, 그 다음에 그 명사의 성, 이런 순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ἄγγελος라는 명사가 있다면 이 명사 옆에 이렇게 우라는 소유격 형태가 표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명사는 남성인지 여성인지 중성인지를 이렇게 정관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호라는 정관사는 남성형 정관사인데요. 그러니까 이 명사는 남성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ἄγγελος, ἀγγέλου, ὁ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우 앞에는 ἄγγελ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겠죠. 그렇죠? ἄγγελος는 주격이고 ἀγγέλου는 소유격이 되는 거예요. 자, 전달자, 사절, 사자라는 뜻인데요. 이 ἄγγελος를 대부분 우리말 번역 성경, 우리말뿐만 아니라 영어 성경도 마찬가지겠죠. 대부분 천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ἄγγελος를. 자, 엔젤, 천사라고 번역을 했는데, 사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천사는요, ἄγγελος ἐν οὐρανο가 돼요. 하늘에 있는 사자, 하늘에 있는 사절. 자, 하늘에 있는 사자가 누구예요? 바로 천사겠죠. 그렇죠? 하늘에 있는 사자. 자, 이 천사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에 의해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될, 하게 되는, 예, 사절들, 사자, 전달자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대체로 이 신약 성경에서 ἄγγελος는 하나님의 사자를 일컬을 때 사용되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천사로 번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더 정확한 의미는 전달자, 사절, 사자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은 형용사에서 파생된 여러 가지 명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ἅγιον이라든가 ἁγίαν이라든가 ἅγιος 라든가 ἅγιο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명사들은 사실은 이 형용사 ἅγιος, ἅγια, ἅγιον에서 파생된 것들이에요. 자, 이 형용사는 음, 다다음 강의에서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을 하게 되니까 어, 여기서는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면 돼요. 자, ἅγιος, ἁγία, ἅγιον이라는 형용사는 거룩한이라는 뜻인데, 자, 이 형용사가 명사처럼 사용될 때 이제 이런 뜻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ἅγιον, 하기우, 또라고 되어 있는데 이 또는 중성형이라는 뜻이에요. 중성명사라는 뜻이죠. 자, 이 하기온이 중성, 단수로 사용될 때 거룩한 것, 거룩한 곳, 구체적으로는 회막이나 성소 등을 지칭할 때 사용된다는 거예요. 하기아도 마찬가지예요. 이 하기아는 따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예, 중성명사 복수라는 뜻이에요. 자, 이 명사가 중성 복수로 사용될 때 마찬가지로 거룩한 곳, 특별히 회막이나 성소 등을 지칭할 때 사용되었다는 거예요. 하기아, 하기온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지성소라는 단어가 가끔 등장을 하죠. 예, 이 지성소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히브리어로는 코데시 하코다심이 돼요. 코데시 하코다심. 자, 이 하코다심은 복수형이고요. 이건 단수형인데, 자, 거룩한 것들 중에 거룩한 것 이런 뜻이에요. 또는 거룩한 곳들 중에 거룩한 곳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거룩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은 거룩한 것이겠죠. 그렇죠? 그 거룩한 것들 중에서도 거룩한 것, 그 지극히 거룩한 곳이 어디겠어요? 바로 지성소죠. 그렇죠? 언약궤가 안치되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 예, 바로 그 지성소가 가장 거룩한 곳이 되겠죠. 그래서 원어로 보면 거룩한 곳들 중에 거룩한 곳인데, 예, 그것을 우리말로 이렇게 짧게 지성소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헬라어로 보면 하기아 하기온이 돼요. 또는 하기온 하기온이 되고요. 자, 이 하기온은 복수예요. 거룩한 것들 중의 이런 뜻이에요. 거룩한 것들 중에서 거룩한 것, 거룩한 것 또는 거룩한 것들인데 이 경우는 복수 형태라고 해도 거룩한 곳을 의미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하기아 하기온 하면 또는 하기온 하기온 하면 거룩한 곳들 중에서도 거룩한 곳 이런 뜻이 돼요. 자, 이 하기아 하기온이나 고데시 코다심은 다 어떤 의미라고요? 지성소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형용사가 남성형으로 사용되는 경우에요. 하기오스, 하기우로 사용되는 경우에 호는 남성형이라는 뜻인데, 자, 이 경우는 거룩하신 분을 지칭할 때 사용될 수 있고요. 자, 우리가 거룩하신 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분은 어떤 분이에요? 오직 한 분이에요. 하나님을 일컬을 때만 우리는 거룩하신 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떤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거룩한 분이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아요. 자, 하나님에 대해서만 우리는 하기오스, 하기우를 사용하는데요. 놀랍게도 신약성경은 이 단어를 동일하게 성도들에 대해서도 사용한다는 거예요. 자, 하기오스 하면요, 거룩하신 분, 거룩하신 하나님을 지칭할 때도 사용되지만 동시에 성도를 지칭할 때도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기오스 복수 형태로 사용될 때는 이렇게 하기오이, 하기온 이렇게 복수 형태로 사용될 때는 거룩한 이들, 성도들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단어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뭔가 생각을 좀 하게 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아델포스, 아델푸. 자, 호라고 되어 있으니까 역시 남성 명사죠. 형제라는 뜻이에요. 아직 여성 명사는 배우지 않았지만 예, 다음 과에서 여성 명사를 다루게 되는데, 자, 자매는 어떻게 될까요? 자매는 이렇게 돼요. 아델페가 돼요. 아델페. 예. 아델포스 하면은 형제고요. 아델페 하면은 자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미국 도시 중에 필라델피아가 있죠. 그렇죠? 자, 앞에 필이 붙으면 사랑이라는 뜻이 되고요. 아델, 포스는 형제, 아델페는 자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스나 에를 제외하고 이알을 붙이면 이게 이제 명사 형태가 되는데, 그래서 필라델피아 하면 형제애가 되는 거예요. 형제. 자, 필라델피아라는 도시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겠죠? 자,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안트로포스, 안트로프. 자, 성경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인데, 인류의 총칭으로서 사람, 인간, 또 불완전한 존재로서 사람, 인간, 또 불특정한 어떤 사람, 또는 성인 남자를 지칭할 때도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거듭난 자아로서 또는 타락한 본성을 지닌 인격체로서의 사람, 이런 뜻이에요. 자, 그렇게 보면 어때요? 이 안트로포스의 기본 의미는 뭐예요? 사람, 인간이죠. 또 때로는 성인 남자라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아포스톨로스, 아포스톨루. 자, 이 아포스톨로스는요, 아포스텔로라는 동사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명사인데요. 아포스텔로, 지난과에서 우리가 이미 공부를 했죠. 아포스텔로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보내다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것과 같은 어근을 가진 이 명사의 뜻은 뭐겠어요? 특별한 목적을 위해 보냄받은 자라는 뜻이 되겠죠. 이게 사도의 의미예요. 자, 우리가 사도 사도 하니까 대체 사도가 무슨 뜻인가? 여러분 좀 궁금했죠. 그렇죠? 원어로 보면 사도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 보냄받은 자다. 예. 자, 초대교회 시절에는 사도들이 있었죠. 그렇죠? 열두 사도 외에 또 이방인을 위한 사도 바울도 있었고요. 자, 초대교회 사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려 뽑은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타내셨죠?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구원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사도들에게 나타내셨고, 이 사도들이 기록한 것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이죠. 예, 그런 면에서 사도들은 아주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또 그 목적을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자, 사도시대는 이천 년 전에 끝났어요. 더 이상 예, 새로운 성경, 새로운 계시는 없어요. 우리에게는 이미 충분한 계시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사도들에 의해 기록된 신약 성경을 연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앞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데 충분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돼요. 자, 뭐 요즘 들어서 신사도 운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새로운 사도는 없어요. 새로운 계시도 없고요. 뭐 자칭 사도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계시 받았다고 하면서 성경과 정반대되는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아르토스, 아르뚜, 빵. 조금 더 크게 보면 음식이라는 뜻으로도 번역이 돼요. 뭐 우리식으로 따지면 밥이 되겠죠, 그렇죠? 밥. 예, 서양 사람들은 빵이지만, 빵이 주식이니까 빵이지만 우리의 경우에는 밥이 주식이니까 사실 아르토스를 밥으로 번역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어쨌든 뭐 성경을 번역할 때는 직역하는 게 원칙이니까 어쨌든 이제 아르토스는 예, 빵으로 번역하는 게 맞겠죠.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둘로스, 둘루, 예, 노예, 종이란 뜻이고요. 다음 도론, 도루. 자, 중성명사예요. 선물. 기본적인 개념은 선물인데요. 이게 하나님에 대해서 사용될 때는 제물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선물, 예물, 제물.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어, 예를 들어서 이 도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라고 할 때는 이 도론을 선물로 번역을 해서는 안 되고 제물로 번역을 해야 되겠죠. 다음 보도록 할게요. 에르곤, 에르구. 자, 역시 중성명사고요. 행위, 행동, 작용, 일, 산물, 것, 뭐 이런 뜻이에요. 어, 사람과 관련해서 사용될 때는 행위, 행동이겠지만 뭐 사물과 관련해서 사용될 때는 작용이 되겠죠. 그렇죠? 또 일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또 이 행위, 행동, 작용에 의해서 나타난 어떤 결과물과 관련해서는 산물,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예, 다음 보도록 할게요. 타나토스, 타나뚜, 죽음, 사망이라는 뜻이고요. 남성명사예요. 테오스, 테우, 하나님이라는 뜻이고요. 또는 우상으로서 신이라는 뜻도 갖게 돼요.
자, 다음 κόσμος, κόσμου. 자, 기본 의미는 꾸미기예요. 여러분 코스메틱 하면은 뭐예요? 화장품 관련해서 사용되는 단어죠, 그렇죠? 예, 화장과 관련해서 사용되는 단어인데 이 코스모스에서 나왔다고 보면 돼요. 꾸미기라는 뜻만 갖는 게 아니고요. 우주라는 뜻도 있고 세계, 세상이라는 뜻도 있어요. 이 코스모스가 신약성경에 사용될 때는 주로 세계, 세상의 의미로 사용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κύριος, κυρίου. 자, 주인, 주라는 뜻이죠. 신약성경에 보면 제자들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주여 라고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이 κύριος라는 단어예요. 이 κύριος라는 단어는 아주 특별한 단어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세요. λαός, λαού 역시 남성명사고요. 백성, 국민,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보도록 할게요. λόγος, λόγου. 자, 역시 남성명사고요. 말, 말씀이라는 뜻이고요. 신약성경에서는 주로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죠. 그 다음에 행동에 대한 설명, 해명, 그 다음에 계산, 결산, 정산, 셈, 의도, 이유, 원인, 배경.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할 때 이 말씀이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죠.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되죠. 그렇죠? 아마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아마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로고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는데, 자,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해석할 때 특히 아마 김영옥 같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던 것 같은데, 예, 이 로고스를 뭐 우주의 이성이라든가 이 우주의 뭐 원리라든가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헬라 철학의 배경에서 음, 단순하게는 이 헬라 단어의 의미에서 그런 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인데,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이 로고스를 그런 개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왜요? 예수님은 비인격적인 어떤 원리라든가 뭐 비인격적인 어떤 이성이라든가 그런 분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은 인격적인 실체이시죠. 그렇죠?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νόμος, νόμου. 예, 역시 남성 명사고요. 규칙, 규범, 법, 율법이라는 뜻인데요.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는 주로 율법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겠죠. 다음 볼게요. ὁδός, ὁδού. 자, 이 경우는 ος 형태인데 여성 명사예요. 그러니까 이 οσ형 명사들을 대부분은 남성 명사지만 간혹가다 여성 명사도 있기 때문에 크게 보면 여러분은 이렇게 암기를 해야 되겠죠. οσ형 명사는 남성과 여성, 남성일 수도 있고 여성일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ὁδός, ὁδοῦ는 뭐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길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행이라는 뜻도 있고 여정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ὁδός, ὁδού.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οἶκος, οἴκου. 역시 남성 명사고요.
기본적인 개념은 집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파생된 의미들이 있죠. 가족이라는 뜻도 있고 더 크게는 민족이라는 뜻도 있어요. 함께 외워야 돼요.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οὐρανός, οὐρανοῦ. 자, οὐρανός, οὐρανοῦ. 자, 하늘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주로 신약성경에서 하늘이라는 뜻으로 사, 어, 사용될 때는 단수형이 아니라 복수 형태로 사용이 돼요. οὐρανοί. 자, 다음이요. ὀφθαλμός, ὀφθαλμοῦ. 자, 눈. 뭐 내리는 눈이 아니라 사물을 보는 눈. 시각기관으로서의 눈. 그 뜻이에요. 눈. 자, 이 경우 옵탈모스일까요? 그렇지 않죠. 정확하게 천천히 발음하면 오프탈모스가 되겠죠. 그렇죠? ὀφθαλμός. 근데 이 프는 이 프를 분해해 보면 뿌흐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뿌는 앞에 오에 걸리고 흐는 뒤에 트에 걸려서 이 자연스럽게 발음할 때는 이 오 다음에 받침이 붙는 것처럼 그렇게 예, 발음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역시 흐 발음이 사라지진 않죠. 그렇죠? 그래서 천천히 발음하면 ὀφθαλμός예요. 그렇죠? ὀφθαλμός, ὀφθαλμός. 예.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ὄχλος, ὄχλου. 자, 무리, 군중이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이에요. πρόβατον, προβάτου. 자, 중성명사고요. 양이라는 뜻이에요. 매 하고 우는 그 양이요. 그 다음 τέκνον, τέκνου. 자, 역시 중성명사고요. 자녀, 후손, 아이라는 뜻이에요. 자, 아마 이 τέκνον과 가장 어울리는 번역어는 아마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 τέκνον은 우리 집 자녀를 가리킬 때도 사용될 수 있고 남의 집 자녀를 가리킬 때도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 쉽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 우리 집 아이가 또는 그대 아이는 어때요? 이런 식의 표현을 잘 사용하죠. 그렇죠? 예, 그럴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τέκνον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우리말 번역어는 아이인데, 예, 조금 어렵게 번역할 때는 뭐 자녀라고 번역할 수도 있겠고, 또 아울러 후손이라는 뜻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기억해 두세요. 어쨌든 τέκνον은 아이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υἱός, υιού. 이 경우는 남성명사고요. 아들, 자손이라는 뜻이에요. 기본적인 의미는 아들이고요. 좀 더 넓게는 자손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접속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접속사, 영어로는 conjunction인데 접속사가 뭐예요? 접속사란 문장과 문장 또는 절과 절 또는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낱말이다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리고, 그러나, 또한, 그런데 이런 등등의 단어가 바로 접속사인 거죠. 예를 들어서 나 그리고 너 하면 어때요? 나라는 단어와 너라는 단어를 그리고라는 이 단어가 연결해주고 있잖아요. 이런 단어를 접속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최초의 접속사, 우리가 이제 공부해야 될 최초의 접속사 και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신약 성경에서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접속사인데요. 너무나 자주 나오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보세요. 저도 다 외우지는 못해요. 자, 문장이나 구나 단어를 연결할 때는요, 그리고 또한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요. 앞문장의 논리적 귀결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될 때는 그러다가, 그리고는, 그래서, 그러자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강조나 이외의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그래야, 그럼에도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놀람이나 의구심을 질문을 통해 표현하기 위해 사용될 때는 그러면, 그렇다면, 이제 뭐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삽입어구로 사용될 때는 그런데 라는 뜻이고요. 또 부연 설명으로도 사용되는데 그런 경우엔 즉 이렇게 번역을 하면 돼요. 요 경우를 여러분이 주목해야 되는데요. 명령문 다음에 사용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뭐 해라 다음에 και가 나오는 경우, 그 경우는 그러면 이라는 뜻이 돼요. 예를 들어서 밥을 먹어라, 그 다음에 και가 나오고 배가 부를 것이다. 그러면 και는 어떻게 번역을 해야 돼요? 그러면으로 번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밥을 먹어라. 그러면 배가 부를 것이다요. 예를 들어서 밥을 먹어라 명령형인데 그리고 배가 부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한다면 굉장히 이상한 번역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명령문 다음에서는 반드시 그러면 이라는 뜻으로 예, και가 사용이 된다는 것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세요. 다음에 부사로 사용되기도 해요. 예, και는 접속사로만 사용되는 게 아니고요. 부사로 사용될 때도 있어요. 부사로 사용될 때는요, 마찬가지로 결국, 심지어, 과연, 뭐뭐도, 뭐뭐조차 예, 이런 뜻이 되는데 앞으로 공부해 나가면서 하나하나 여러분과 익히게 되니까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부정어와 사용될 때는 뭐 전혀로 번역될 수도 있고요. 자, 히브리어 우, 뭐 우와 비슷하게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자, 이 경우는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할 때 이 히브리어 어투를 그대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생겨난 그런 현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και가요, ὅτι의 대용으로 사용될 때도 있어요. 자, 이 ὅτι가 무엇인지 여러분 아직 배우지 않았죠. 나중에 ὅτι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배우게 되면 예, 그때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 구약 성경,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요, ויהי라는 아주 관용적인 이런 형태가 나타나곤 하는데요. 이 ויהי를요, 번역을 할 때 그냥 그대로 직역을 했어요. 그냥 καὶ ἐγένετο 이렇게 직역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무엇 무엇이 되었다, 무엇 무엇이 일어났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는 거예요. 뭐뭐 할.